자, 안녕하세요. 이정환의 자가면역티비 한의사 이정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무릎에 대해서 평소에 알아두면 좋은 유용한 상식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상식이 어떤 경우에나 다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상황이 다를 수가 있으므로 만약에 무릎을 크게 다치셨거나 무릎이 평소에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의료기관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만약에 내가 무릎을 다쳤는데 무릎이 혹시 부러진 것이 아닌지 걱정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자, 가장 정확한 진단 방법은 사실 이제 엑스레이라든지 CT를 찍어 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임상적으로도 무릎이 이제 골절이 아닌지 인지를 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알려진 것으로 Ottawa Knee Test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Ottawa Knee Test에서 이야기하는 몇 가지 항목 중에서 많은 부분이 해당이 될 경우에는 무릎 골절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바로 처치가 들어가는 것이 좋은데요. 이 Ottawa Knee Test의 내용을 보게 되면 첫 번째로 55세 이상일 경우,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슬개골 부위를 눌렀을 때 통증이 있는 경우, 그리고 이제 정강이뼈인 비골의 머리 부분을 눌렀을 경우에 통증이 있는 경우, 그리고 무릎을 90도 이상 굽히지 못하는 경우, 그리고 세네 발짝 정도를 제대로 걷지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됐을 경우에는 무릎이 부러졌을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임상적으로는 어떤 환자분이 오셨는데 세네 발자국 정도 걷지도 못하시고 무릎이 구부러지지도 않고 무릎을 눌렀을 때 통증이 많이 있고 부어있는 경우에는 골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바로 골절에 대한 진단과 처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무릎에 대해서 유용한 사실은 무릎 안쪽을 눌렀을 때 아프면은 어디가 안 좋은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자, 환자분들이 대체적으로 무릎이 아프게 되면은 내가 무릎이 어디가 아픈지 궁금하기 때문에 자꾸 여러 군데를 눌러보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눌렀을 때, 그런데 주로 통증이 많이 발생하는 부위가 무릎 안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릎 안쪽을 눌렀을 때 통증이 있어서 환자분들도 저에게 오셔서 아, 원장님, 제가 무릎 안쪽을 눌러봤는데 통증이 많이 있어요. 그럼 어디가 안 좋으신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크게 세 가지로 좀 나눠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쪽에 제가 이제 옆에 그림을 띄워 드릴 건데, 무릎을 눌렀을 때 이쪽이 아프면서 나이가 한 50에서 60대 이상일 경우에는 퇴행성 관절염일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것은 나이가 들고 이제 사용을 많이 하게 되면은 무릎에 연골이 닳아서 그 부위에 염증이 생기고 주변에 있는 힘줄과 인대에도 많은 부하가 걸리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무릎 안쪽을 지그시 누르게 되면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젊은 분일 경우에 무릎 내측에 통증이 있으면서 무릎 내측을 눌렀을 때 아픈 증상이 있다고 하면 대부분이 인대나 근육의 손상이라던가 무리가 갔을 확률이 높습니다. 운동을 특정 자세로 심하게 해서 무릎 내측 인대에 무리가 갖는 경우도 있고요. 평소에 체형이 좋지 않거나 걸음걸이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이 무릎 안쪽 근육인 내전근이 단축이 되고 짧아지면서 그쪽이 손상이 되거나 무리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무릎 내측을 눌렀을 때 통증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퇴행성 관절염이나 근육이나 인대 문제보다는 덜 발생을 하지만 우리가 이제 거위발 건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위보다는 조금 더 아랫 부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아래 부위를 눌렀을 때 통증이 나타나게 되면 거위발 건 부위의 염증이라던가 이 거위발 건을 지지해주고 있는 물주머니에 염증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거위발 건이라는 것은 무릎에 여러 가지 힘줄이 모이는 부위라고 할 수 있는데요. 평소에 달리기 같은 운동을 많이 하는 경우나 무릎이 약해진 상태에서 장시간 보행을 하는 경우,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경우에도 한 번씩 발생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거위발 건염이 있을 경우에는 또 거기에 알맞는 치료를 하셔야 될 거고, 근데 눌렀을 때 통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염증이 있는 것은 아니고 그 힘줄 부위에 가볍게 무리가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걸을 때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무릎에 대한 상식은 무릎이 아픈 분들은 발바닥을 한번 체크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발바닥 중에서도 굳은 살이 어디에 어떻게 배겨 있는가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자, 대표적으로 이제 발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두 번째 발가락 밑에 부위에 이제 굳은 살이 배긴 경우에는 요것은 이제 평발 경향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평발이라는 것은 발에 이제 그 아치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발의 어떤 각도와 부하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발은 이제 특정 각도로 휘어 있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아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치가 줄어들어서 이제 그 평면에 가까운 발이 모양이 됐을 때 우리가 흔히 평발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발가락 밑에 부분에만 굳은 살이 배겨 있는 경우는 이 아치가 낮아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아치가 낮아지게 되면 그만큼 발에 무리가 많이 가게 되고요. 무릎에도 특히 내측을 중심으로 해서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퇴행성 관절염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무릎 내측의 통증이 나타나기가 쉬워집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제 발의 바깥 부분 쪽, 이쪽에만 이제 굳은 살이 배겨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대체적으로 보통 팔자걸음을 평소에 걸으시거나 골반이 바깥쪽으로 외회전돼 있어서 골반이 벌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경우에도 무릎에 장시간 보행을 한다던가 운동을 한다던가 하면은 근육의 언밸런스로 인해서 무릎에 피로가 빨리 오게 되고 무릎이나 골반에 질환이 발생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자, 그 외에도 이제 그 발의 앞쪽이라던가 내측에 굳은 살이 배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보행 패턴이라던가 여러 가지 체형에 대한 고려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만약에 이제 내 발을 체크를 해봤는데 무릎이 아파서 내 발을 봤는데 특정 부위에만 굳은 살이 배겨 있는 경우는 내가 신발이라던가 걸음걸이, 체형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그런 부분들에 한 번 더 신경을 써보셔야겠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무릎에 대해 유용한 상식은 무릎의 운동과 그리고 찜질에 대한 부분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내가 무릎을 운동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장 중요한 원칙은 내가 특정한 운동을 했을 때 무릎에 통증이 발생을 한다면 그 운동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릎에 운동을 했을 때 처음에 통증이 없더라도 계속해서 했을 때 통증이 나타난다고 하면 그것은 본인에게 적당한 강도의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저강도의 운동을 찾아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서 운동을 했을 때 약간의 불편감은 있더라도 그 불편감이 운동을 할수록 더 심해지지 않고 내가 견딜 수 있는 정도라고 하면은 그 정도의 운동을 하시는 것이 가장 적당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 주로 추천을 드리는 운동은 물에서 할 수 있는 수영이라던가 아쿠아로빅, 그리고 이제 물속에서 걷는 운동 같은 것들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가벼운 강도로 해서 실내 자전거를 타시는 것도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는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무릎을 강화시킬 수 있는 운동들을 조금 더 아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 운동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찜질 같은 경우에는 만성적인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따뜻한 찜질을 계속해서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운동 후에 무릎이 아프고 붓는다거나 급성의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냉찜질을 해서 부종과 통증을 억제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평소에 무릎이 아프다고 너무 자주 냉찜질을 하는 것은 통증이 더 만성화되는 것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급성적으로 다쳤는데 냉찜질을 안 하고 온찜질을 하는 것은 부종이나 조직 손상을 더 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가 4가지 정도 무릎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유용한 상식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만약에 좀 궁금한 내용이 있다고 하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답변을 한번 드려볼 테니까 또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정환의 자가면역티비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 코로나 시국이 빨리 진정이 되고 이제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